오늘도 닭장뷰. 아침부터 햇살이 뜨겁네요. 그래서 그런지 닭들도 다 어디로 도망갔어. 안 보여. 어제 왔던 이지라이더들은 다 돌아갔고요. 오전에 숙소는 조용합니다. 오늘은 조용히 작업이나 할까 싶어요. <laughs> 작업의 일상화. 아마 제가 한 달을 사는데도 지겹지 않은 이유는 작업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작업하는 시간이 거의 대부분이니까 심심할 틈이 없고요. 지루할 틈이 없어요. 항상 바쁩니다. 자, 오늘 작업으로 오전에 보내보자고요. 음. 어, 며칠 전에 저 보겠다고 여기까지 찾아왔던 그 구독자님, 이시종님, 오늘, 어, 동반해서 두지아로 오신대요. 그래서 점심을 같이 먹자고 연락이 왔네요. 음. <laughs> 저야 고맙죠. 음. 원래는 아까 말씀드린 그 구독자님, 이시종님이, 어, 여기를 와서 저랑 같이 점심을 먹으려고 했는데 비가 와가지고 다른 데 들어가셔서 식사를 하셨나봐요. 그래서 저도 <laughs> 밥 먹으러 나왔는데, 아, 뭘 먹지? 음, 오늘의 점심은 해물국수. 해물국수라고 시켰는데 면은 라면이네요. 그래도 뭐 나름 푸짐해요. 새우도 보이고 뭐 어묵도 보이고. 얘는 뭐야? 햄이네. 음, 국물 향은 꼭 무슨 짬뽕 같은 <laughs> 느낌이. 조그만 오징어 같은 것도 들어있고요. 쭈꾸미야 뭐야? 아, 조개도 있네. <laughs> 아, 저는 면이 그냥 국수 면일 줄 알았더니 라면 면이라서 조금 이건 별로네. 맛있으면 괜찮습니다. 일단 국물을. 어? 오징어국 맛이 나요. 우리나라 오징어국. 매운 국수라고 해가지고 엄청 매울 줄 알았더니 맵진 않아요. 아, 약간 칼칼한 느낌? 고춧가루 조금 탄 콩나물국 정도? 아, 국물이 정말 좋다 근데. <laughs> 자꾸 먹어보니까 콩나물 맛도 나고 <laughs> 오징어국 맛도 나고 여러 가지 우리나라의 그 맛이 나는데요. 아, 좋다.
큼지막한 새우. 음. 전 이것도 새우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새우가 아니야. 새우 모양을 한 어묵. 새우. 음. 여기 식당은 전에 한번 왔었어요. 피자 시켰던 집. 피자 시켜서 먹었던 그 집이거든요. 사실 그때 왔을 때 옆에 테이블에서 어떤 베트남 여자분들이 이걸 시켜서 먹더라고요. 근데 되게 맛있어 보였어요. 근데 아, 맛있어요, 저는. <laughs> 조금만 더 얼큰해 좋았을 텐데. 한 그릇을 비우니까 이게 음, 한마디로 딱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물라면. 저는 괜찮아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먹으면 와, 너무 맛있다 이 정도 아닐 거예요. 저는 맛있지만. 근데 이게 한국의 맛을 자극해요. 음, 한국에서 먹는 어떤 음식 같다는 느낌도 들고. 음, 아, 쌀국수, 볶음밥 이런 거에 질리신 분들은 여기 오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얼마였더라? 해물이 사만 오천 동이었어요. 음. 아, 좋다. 그리고 라면을 다 먹는 사이 비는 그쳤습니다. 좀 있으면 맑은 하늘이 보이겠네요. <laughs>
아, 니가 천둥번개 쳐가지고, 천둥번개가 하도 쳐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더라고요. 산 꼭대기에서 딱 멈춰가지고 한 시간 넘게 있었어요.
그니까, 그니까.
본전 빼려고 노력을 하는 거야.
아, 제가 그 동반에서 일 박 하신 거예요? 이 박 하신, 이 박 하신 거예요?
예, 이박 했죠.
이 박 하셨죠? 아, 욕 갔다 말고.
그, 롱구 갔다고.
아, 그래, 협 갔다 오고, 로로마을.
롱구 로로 마을.
아, 오늘 하장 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오늘 동반에 있었다니까.
아, 오늘 동반 있다가 다시 동반 또 가시는 거예요?
또, 또, 또. 예,
아, 나 여기 왔다가 다시 하장으로 가시는 줄 알았네.
예.
마피에 갔다가, 매호박 갔다가, 길이 예쁘니까 들어왔어.
아, 마필을 아직 안 가셨구나.
근데 어제 여기 들어온다고.
아, 아.
이거는 박하에서, 박하의 그,
아이, 감사합니다.
길 좋은 데로 가야지. 올라갈
맞아요. 그리고 왔던 길로 말고 다른 길로 가야 돼.
매호박으로, 매호, 매호박을 검색하세요.
더운 거 빼고.
확실히 동반이 시원하더라고요.
시원하죠.
예, 확실히 시원해.
확실히 시원하죠.
아?
아, 내일 엄청 더울 것 같은데. 아, 더운 거만 빼면 정말 살만해, 여기.
<laughs>
여기 최고 안 좋은 거. <laughs> 정말 더운 거, 모기 많은 거.
더운 거, 모기.
두 개. 아.
주로 저 대관령이나 설악산 밑에 가서 텐트 치고 한 달씩 살아요.
오. 그거 정말 로망이잖아요.
제주도 가고 울릉도 가고.
로망이잖아요. 하고 싶어도 못하는 로망. 너 셋이네.
네.
너 드시고 바로 가셔야겠네요.
바로 가야 돼. 예, 예.
시간 없으시네.
예. 저녁에 해 떨어지면은 되게 보이기가 힘들어요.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그러니까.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늦어지면 안 될 것 같아. 네, 저 내, 낼 거예요, 저 낼 거예요.
아니,
저 그러면, 네.
아, 예.
<laughs> 형님도. <laughs> 네, 들어가세요.
가게요.
조심히 가시고요. 들어가세요. 오늘 동반 쪽에서 오신다고 그러셔가지고 나는 두자에서 여기서 하룻밤 주무실 줄 알았더니 바로 가신대요. 그래서 아, 오늘 하장으로 다시 가시나 보다 했더니 동반으로 가신대요. <laughs> 동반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나 봐요. 아무튼 <laughs> 오늘 즐거운 한국말 수다 시간이었습니다. 자, 어불상.
Chào buổi sớm.
<laughs>
Mạnh khỏe, chào buổi sớm.
아, 어제 저녁에 여기 사장님이 오셨어요. 음. Egg? Two egg? 아, 아, 아. 그리고 지금 아침거리 사러 가고 있고요. 빵 사러 가요, 빵. 두유하고. 그런데 여기 두부를 만드는 데가 있어요. 여기다 얘기하면 그 두유, 콩물을 줄, 받을 수 있나 봐요. 두유를 조금 얻을 수 있나요?
Dạ có có.
어, 주실 수 있대, 주실. 이거 좀 받으러 왔는데 지금 아직 끓지가 않는데요. 그래서 끓으면, 끓으면 그때 주신대요. 오케이. 그러면 항상 그러하듯이 여기서 빵만 사면 되겠네요. 두 개. 모이니? 그러면 그 반미빵, 바게트 같은 빵, 그것도 괜찮은데, 아, 너무 딱딱해. 이제 저는 좀 부드러운 걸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를 아침마다 몇 번 왔다 갔다 했는데도 두부 만드는 건 한 번도 못 봤어요. 공사하는 그런 분위기는 있었어요. 공사가 아마 끝나고 어제 아니면 오늘부터 두부를 만들기 시작한 게 아닐까 싶어요.
예, 감은 갓 뽑은 두유. 오늘의 아침. 계란 두 개, 바나나 두 개, 빵 두 개, 그리고 갓 뽑은 두유. 바나나 까고 빵을 가르고 계란 하나 넣고 바나나도 통째로 넣읍시다. 눌러 눌러 꽉. 음. 그리고 무엇보다 기대되는 거, 두유. 음. 정말 완전 무첨가, 아무것도 안 들어간 그냥 순수 콩물. 어렸을 때 제 친구가 음, 두부 공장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걔네 집에 가면 항상 이 콩물을 줬어요. 두부 볶고 남은 그 물. 거기다가 설탕 조금 타서 음, 먹곤 했었는데 그때가 생각나네요. <laughs>
Thế nhưng mà đưa vào siêu âm tim thì bác sĩ bảo không, tim mình chả vấn đề gì.
아침 먹고 산책. 어? 닭들이 여기까지 나왔네? 야, 니들 여기까지 나오면 어떡해. <laughs> 들어가. 아, 여기를 안 막아놨구나. 그래서, 아이고, 따가라. 아, 이 개미들이 어디서 자꾸, 아, 이 개미들이 어디서 자꾸 물지? 어, 이 개미가, 어, 막 물어요. <laughs> 이게 어디서, 어디서 왔지, 개미가? 어우, 엄청 따갑네? 아, 어, 두 마리. 개미가 아무래도 이 나무에서 떨어진 것 같아요. 아, 여기 지금 숙소 입구 쪽에 나무랑 여러 가지 식물들, 잡초들이 막 우거져 가지고 지금 정리하고 있는데, 여기 지금 개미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제가 아까 봤거든요. 이 개미들. 오, 개미 엄청 많아. 이 개미들. 깜짝 놀랐어요. 뭐가 딱 무는 순간. 아, 여긴 열심히 두부를 만들고 계시고요. 어디를 가볼까요? 폭포 가는 쪽을 가볼까? 아, 여기는 옛날에서 오토바이 사고 났을 때 제 오토바이를 고쳐줬던 곳입니다. 아, 두 번째 하장루프 탈 때 두지아에서 네, 매호박초 가다가 얼마 못 가서 네, 제가 사고가 난 적이 있었거든요. 또 오토바이가 조금 <laughs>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 길로 쭉 가면 폭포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폭포 갈 거 아니고 저까지만 갈 수 있는 데까지만 가다가 옆에 샛길이 있으면 샛길로 한번 들어가 보고 이쪽 길로 한번 가볼까요? 길이 있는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 가다가 그냥 길이 끊기는 걸 수도 있고, 끊기면 <laughs> 되돌아 나오면 되고. 여기도 이쁘다. 아, 왠지 이쪽 가면 뭔가 되게 이쁜 <laughs> 경치가 확 나올 것 같아요.
살짝 산책 나온다고 나왔는데 좀 많이 걷게 되네요. 슬리퍼 신고 나왔는데 주변이 이뻐서 보면서 걷다 보니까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왠지 <laughs> 저 끝까지 갈 것 같은데 이러다가는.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여기는 다음에 제가 시간 내서 <laughs> 한번 걸어가 볼게요. 쭉 끝까지. <clears throat> 아, 지금 더워. <laughs> 덥고 발도 조금 불편하고, 어. 다음에 이 길로 쭉 한번 가볼게요. 지도 보니까 계속 길 이어지더라고요. 음, 끝에 가면 마을도 있는 것 같고. 아무런 준비를 하고 나오지 않아서 더 이상 가는 거는 힘들 것 같아요. 음. 응? 이거 내 지갑이잖아. 와, 지갑 테이블에다 올려놓고 그냥 갔었네. 어휴. 작업하러 내려왔습니다. 일 층으로. 방에서 작업을 해도 되는데, 어, 낮 시간은 더워요. 뜨거워요. 팬 선풍기를 틀어놔도 뜨거운 바람이 막 나와서 힘듭니다. 저번에 한번 방 보여드려서 아시겠지만 옆에가 다 그냥 합판이에요. 그리고 천정도 없어요. 그냥 지붕 하나 이렇게 막아놓은 게 다예요. 더위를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내면서 가장 큰 어려움은 더위, 뜨거운 거, 더운 거. 물론 에어컨이 있는 방은 상관이 없겠지만 제 방에는 <laughs> 에어컨이 없기 때문에. 또 하나, 여기서 지내면서 저를 가장 힘들게 하는 거, 모기. 모기가 참 많아요. 여기도 많고 밖에 나가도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재밌는 건, 어, 방에서는 모기가 없어요. 제가 방에는 그 전기 모기약 그거를 켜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방에서는 모기를 물린 적이 없거든요. 근데 화장실 갔을 때, 여기 왔을 때 <laughs> 모기가 잔뜩 물어요. 그래서 여기 내려올 때는 웬만하면 긴팔 입고 내려와요. 그리고 바지는 지금 어떤 상태냐면, 네, 이렇습니다. 양말과 바지를 <laughs> 결합하야. 물론 반팔 입고 나올 때도 있는데 반팔 입었을 땐 무조건 그 모기 퇴치제 뿌리고 항상 갖고 다니고. 아, 모기 퇴치제를 다 썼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하나 사러 가기, 사러 가야 되는데.
그런데 문을 닫았네요. 여기 일요일 날은 문을 닫나 보다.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음, 딴 데로 가볼까? 여기는 열었네요. 진짜. 아, 칠만 동이래요. 다른 종류 없고 이것밖에 없대요. 선택 여지가 없습니다.
Bố ở bên kia kia ông vậy?
오늘의 점심.
Thuê của cái nguyên công là sáu trăm.
Trông gì nhỉ?
이거
Chấm coi.
맛있네요. 또, 똑같아요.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거랑 식감도 똑같고 먹는 방법도 비슷하고.
Thế cái đấy trả cho người ta chưa? Ừ.
다른 거라면 소스, 소스가 다르네요. 소스가. 여기서 먹는 건 이 소스.
Ừ.
음.
Đây là món ốc của Việt Nam, đặc sản, đặc sản ốc khều.
락산. 이거를 그냥 요걸만 삶은 게 아니라 레몬그라스랑 같이 소스에 넣고 삶았나 봐요.
Bọn này nó không có con con không con
음, 맛있네.
Thế chua anh anh bảo bảo là về cho.
자색 고구마.
À, là nó làm bánh chọn đường và ăn rồi.
Ừ.
고구마 치고는 단맛은 많이 안 나요.
Nước làm gì có ong nó chích chứ làm gì cũng bị đắng.
Ờ, trích vấn đề vào.
Em nghĩ là mình bổ ra trước.
아래층에서 계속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조용하고 너무 더우니까 아, 올라오고 싶은 거예요, 방으로. 그래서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laughs> 꾸벅꾸벅 졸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졸을 바에는 그냥 침대에 올라가서 자버리자고 자려고 했는데, 아, 또 자려고 하니까 또 잠이 안 오네요. 더워서, 뜨거워서. 작업 능률 제로. 나이가 드니까 더운 것도 힘들어요. 아이고, 저기 닭들도 더위를 피해가지고 다 그늘 속에 숨었네요, 여기. 설렁설렁 오후 시간을 보내다 보니 어느덧 다섯 시가 넘었고요. 아, 여기는 화단 공사를 마무리 짓고 이제 여기다 이걸 심으려나 봐요. 음, 아, 이걸 심는 거야. 어느덧 흙도 갖다 놨네요. 이 흙을 저쪽 화단에다가 다 채우고 저 뿌리식물 저거를 심을 건가 봐요.
화단 작업에 동참하여 일을 끝냈습니다. <laughs> 여기 심은 알뿌리 식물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음, 커봐야 알 것 같고, 이쪽에 빈 곳에는 작은 대나무를 심는데요. 음, 이 화단이 예쁘게 다 조성이 다 된 다음에 언젠가 다시 와서 제가 여길 본다면, 음, 좀 감회가 새로울 것 같기는 해요. <laughs> 저의 지분도 요만큼 있으니까. 아, 근데 여길 또 언제 올까요? 음, 아무튼 오늘도 하루 이렇게 흘러가네요. 저녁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가장 기다리는 밥 시간. 밥은 오늘 이지라이더들이랑 같이 먹을 것 같아요. 이지라이더들 그리고 기사들. 음. 아, 근데 여기 <laughs> 음악을 또 저런 팝 음악을 틀어가지고 이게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음. His owner. His name is Tu. So Tu's Homestay is his name, his name.
Okay.
아! 사장님도 같이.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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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I like you.
Daria, so you go to Ha Giang today.
Uh, yes.
Okay. Mm. And then you go to Ho Chi Minh?
Yes.
Carlos, you go to Quamba, right? Quamba today.
Kwamba, mm, I don't really know.
Oh. Where Quamba? <laughs> You go to Quamba.
Yeah. If you I trust you.
<laughs> I will go.
Yeah, I go to Kwamba.
Okay. Hẹn gặp lại. Đông.
Hẹn gặp lại.
Hẹn gặp lại. Đông.
Hẹn gặp lại giang hồ.
<laughs>
We are ready.
Okay, thank you so much.
Bye.
Such amazing stay. Thank you. And good luck in your vlog.
어.
Bye bye. <laughs>
<laughs> Bye.
So much.
올라가. Okay.
Very kind person.
Okay.
And you have one friend in Mallorca when you want, okay?
Okay.
So remember, follow and like the video.
Okay.
<laughs> Bye bye. Bye. Thank you, Carlos.
<laughs> Bye. Bye.
다 갔네요. 항상 그렇지만, 어, 이지라이더들 떠난 숙소는 정말 조용해요. 갑자기 조용해지니까 더 조용한 느낌? 그나저나 하늘이 비가 올 것 같은데 비 많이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 친구들 비 맞으면 안 되잖아요. 아무튼 이번 영상은 이 오전 시간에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에 봐요.